미분 가능한 조건이 있고, 그러면은 뭐 도함수 조건이나 미분계수, 도함수 정의나 미분계수 정의, 이제 그것을 쓸 가능성이 높겠고, 그 다음에 F1이 1885 주어져 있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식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 c는 1이 아닌 양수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하라고 한 건 두 개. f prime 제로 값 구해라. 그 다음에 모든 fx 다 구해라. 함수 fx 모두 구해라. 그겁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f prime 제로부터 써놓고 생각해 볼까요? 그럼 우리가 이제 뭘 구해야 되느냐? F prime 제로를 구하려면은 limit x가 0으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제로분의 fx 마이너스 f0. 요게 이제 f prime 제로의 정의니까 일단 써놓고 f 제로는 구할 수 있죠. f 제로를 구하기 위해서 뭐 하나요? 0을 대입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적당한 값을 대입해 보는 것은 함수 방정식에서 안 나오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x에다가 0을 대입하니까 f0 equal c 곱하기 f0가 돼가지고 c가 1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f0 값이 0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f0가 0으로 확정되고 이게 f0가 0이니까 이제 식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뭘 구해야 되냐면은 0분의 f0꼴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0분의 f0꼴. 자, 이걸 이제 구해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0분의 f0꼴을 만들기 위해서 뭘 하는가 하고 쭉 탐색을 해보는데, Fx를 x에 대한 식으로 얻을 수 있으면 되는데 그게 주어진 조건에서 fx가 뭐다라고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 상태인데 어쨌든 f1이 1885인 건 활용을 하지 않겠냐. 이제 이걸 활용하는 방법, f1이 1885를 활용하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기서 1을 만들든지 여기서 1을 만들든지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다 1을 집어넣었다고 합시다. 그럼 f1은 c, f, c분의 1. 그럼 f1을 알기 위해서 fc분의 1이 또 필요하겠네. f1을 써먹기 위해서 fc분의 1이 뭐지? fc분의 1이 뭐지 해서 x에다 c분의 1을 대입해 보는 거예요. x에다 c분의 1 대입하면 여기는 c제곱분의 1이 되죠. 이런 식으로 연쇄적으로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럼 얘가 여기에다 x c제곱분의 1을 집어넣으면, x에다 c제곱분의 1을 집어넣으면 여기는 c 세제곱분의 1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축차 대입이 되면은, 자, 말로 한 거 보면은 이런 식이 된다는 얘기죠. 자, 되나요? 저기 주어진 조건식에 x에다가 1 대입한 거, 그 다음 얘 때문에 c분의 1 대입해보고, 얘 때문에 c제곱분의 1 대입해보고, 이런 식으로. 아, 그럼 변변 곱해서 딱 약분이 되게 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처음부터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시도해 보니까 되는 거지. 그래서 요 n개의 식을 변변 곱하게 되면은 여기 다 약분이 되겠죠? 약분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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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등식에 자, 곱했을 때 좌변에 남는 것은 f1밖에 안 남고 c는 n개가 고스란히 다 살아있고 그 다음에 여기 fc의 n승분의 1 요거 하나 남겠습니다. 그래서 이 변변 n개의 식을 변변 곱한 결과가 요 식이 딱 나오는 거예요.
되겠죠? 이게 무슨 의미가 있지? 가만히 보니까 F 안에 C의 n승분의 1이 있거든요. 그러면 얘를 분모로 보내면 뭐가 돼? C의 n승분의 1 분의 FC의 n승분의 1. 아, 여기서 이제 0분의 F0 꼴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단 C가 어떻다면? C가 1보다 크다면 그렇겠지. C가 1보다 크다면. 그래서 요 식을 다시 써보면은 F1이라는 것이 F1이 FC의 n승분의 1 그리고 C의 n승분의 1 이런 식이 되기 때문에 어떻다면 이게 C가 1보다 클 때, C가 1보다 클 때 여기다가 극한을 취하면 n이 한없이 커지는, n이 한없이 커지는 극한을 취했을 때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얘가 바로 f'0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되겠죠? 그래서 C가 1보다 크다면은 F1에다가 limit를 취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F1은 상수잖아요. 1885로 주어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F1하고 똑같고 얘는 1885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F2를 써먹기 위해서 사실 X에다 C를 대입해도 되잖아요. 그럼 X에다 C를 대입하면 얘가 1이 되면서 FC가 만들어지죠. 그럼 또 FC를 이쪽에서 만들어 보기 위해서 C제곱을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C가 되고 여기는 C제곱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또 다른 방식으로 축차 대입의 가능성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 여기 이제 이쪽에서 F1을 만들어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주어진 식에다가 여기 요거는 이제 C 대입한 거죠. X에 C 대입한 거, C 제곱 대입한 거, C 세제곱 대입한 거, C에 N제곱 대입한 거. 요겁니다. 그럼 이렇게 했을 때도 변변 곱하게 되면은 다 약분이 와장창 되는 것이니까 이렇게 약분되고 이렇게 나눠지고 이렇게 나눠지고 해가지고 여기는 얘만 남고 CN개 그대로 남고 F1 남고 해가지고 이런 식이 만들어진다 그 말이죠. 그럼 여러분 여기서도 봐보세요. C의 n승을 분모로 보내면은 또 이런 식이 만들어지잖아요. 어떤 식이 만들어지면 F1 equal C의 n승분의 FC의 n승 됩니까? 요거죠? 여기 만들어지는데 이번에는 어때요? 여기서도 0분의 F0 꼴을 만들 가능성이 생기게 됩니다. 단 어떻다면? C가 1보다 작다면, 1보다 작은 양수라면. 그래서 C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요 식에다가 극한을 취해가지고, 요 식에다가 극한을 취해가지고 요게 바로 F'0의 정의를 충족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F1에다가 극한을 취하면 F1은 상수니까 F1과 똑같은 값이고 요게 바로 1885인 것입니다. 되겠죠? 아, 이래서 종합하면은 C가 1보다 클 때도 F'0가 1885가 나오고 C가 1보다 작을 때도 1보다 작은 양수일 때도 F'0가 1885가 나와가지고 어느 경우든지 F'0가 1885가 값을 갖는구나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가 되는 거예요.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미분계수의 정의를 당연히 구사하는데 F'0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평소에 여러분이 했던 것보다 좀 한 가지 달라지는 측면은 미분계수의 정의는 원래는 함수의 극한이에요. 함수의 극한. 함수의 극한인데 이것을 또 수열의 극한으로 다시 해석을 했던 겁니다. 0분의 F0꼴. 그러니까 이런 게 가능하죠. 자, 이 함수의 극한인데 여기 이 x가 0으로 간다고 얘기한 대신에 0으로 수렴하는 수열을 가져와도 이게 성립한단 말이죠. 0으로 수렴하는 수열. 그래서 limit an이 0인 0으로 수렴하는 수열을 가지고 그 수열이 여기 분모에 오고 f 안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n이 한없이 커지는 극한을 하게 되면은 이게 바로 0분의 f0꼴입니다. 그죠? 얘도 0으로 수렴하고 얘도 0으로 수렴하는데 여기는 같은 게 있어야죠. 그래야 f'0를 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미분계수 정의 함수의 극한을 수열의 극한으로 이제 문제의 상황상 이렇게 해석을 했던 겁니다. 자, 되겠어요? 이런 겁니다. 이런 거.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축차 대입을 해가지고 f'0를 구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예요? 함수 fx 구하는 거죠. 함수 fx 구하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뭐가 달라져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면은, 지금 x에다가 1 대입하고 c분의 1 대입하고 c제곱분의 1 대입하고 cn승분의 1 대입하고 이렇게 대입하는 과정이나 x에다 c 대입하고 c 제곱 대입하고 c 세제곱 대입하고 이렇게 대입하는 과정에서는 x는 사라져. 그죠? x는 사라지잖아요. 근데 fx를 구하려면은 x가 사라지지 않게끔 x를 살리는 방식으로 좀 이 축차 대입을 다시 한번 도모를 해봐야 되겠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x에다가 여기 c분의 x가 있으니까 c분의 x 집어넣으면 c제곱분의 x가 되고 c제곱분의 x 집어넣으면 c세제곱분의 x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축차 대입을 했을 때 만들어지는 식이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요 식이 원래 식이고 이제 x에다 c분의 x 집어넣은 거고 x에다 c제곱분의 x 집어넣은 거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요 n개의 식을 변변 곱하면 또 비슷한 방식으로 약분이 와장창창창 되면서 좌변에는 fx만 남고 우변에 c가 n개 남아있고 또 fc n승분의 x 남고 이런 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식을 가지고 또 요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저 식을 요리를 해보면은 자, 이 c의 n승을 또 이 분모로 보내봅니다. 그러면 어떤 식이 성립하냐면 fx가 뭐랑 똑같냐? fc의 n승분의 x 나누기 c의 n승분의 1 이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자, 지금 저 식을 봤을 때 됐죠? 이게 성립하는데 보아하니 x가 남기는 방향으로 우리가 하다 보니까 여기 c의 n승분의 x가 있어요. 그럼 이걸 c의 n승분의 x를 똑같게 만들어 주려면은 여기 양변을 x로 나눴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 식이 성립합니다, 지금. X는 양수고. 그러면은 여기다 뭐 하면 돼요? 여기다가 극한을 취하는 거죠. N이 한없이 커지는, n이 한없이 커지는 극한을 취해. 언제 써먹을 수 있죠? C가 1보다 클 때 써먹을 수 있겠습니다. 이게 또 0분의 F0꼴이 되는 것이니까. 0으로 수렴하는 수열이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C가 1보다 클 때 요 limit를 써먹은 게 F'0가 되겠다. 그 얘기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이거 헷갈리지 맙시다. 자, 보세요. 여기 limit를 붙이기 전에 x분의 fx하고 요 식하고 같다는 것은 c가 1보다 크냐 작냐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항상 성립하는데 limit를 붙였을 때 이걸 우리가 f'0로 볼 수 있는 경우는 c가 1보다 클 때다. 그런 얘기. 그 얘기입니다. 안 헷갈리죠? 자, 그래서 요게 f'0니까 이게 18855인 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데 방금 구했는데 얘 이쪽은 어떻게 돼요? 이쪽은? 이쪽은 limit의 변수 n과 x는 상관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바로 x분의 fx가 돼가지고 fx equal 1885x가 나오는 겁니다. 되겠죠? 이런 거예요. 근데 이건 언제? C가 1보다 클 때 이랬던 거죠. C가 1보다 클 때. 그러니까 C가 1보다 클 때가 바로 요 등식에 걸리는 조건입니다. 자, 다음 마찬가지로 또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x에다가 c분의 x, c제곱분의 x 이렇게 집어넣었던 방식, 그 방향 말고 cx, c제곱 x 또 대입해도 축차대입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대입해가지고 자, 원래 식입니다. Cx 대입한 거, c제곱 x 대입한 거 이걸 쭉쭉쭉 대입해가지고 요것을 변변 곱하게 되면은 이런 식이 만들어지겠죠. 또 약분될 거 다 약분되고 나서 여기 fc n승 x, c n승 곱하기 fx 이런 식이 만들어져가지고 여기서도 이제 fx에 대해서 정리해보면 왜 여기 cn승, cn승이 있으니까 얘를 여기 분모로 보내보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식이 만들어진다. Fx가 fc의 n승을 c의 n승으로 나눈 식이 되는데 이 식은 c가 1보다 크냐 작냐하고 상관없이 항상 성립하는 것인데 근데 뭐예요?
얘를, 아, 미안합니다. 자, 여기 x가 있죠. cn승 x가 있죠. 얘를 일단 x를 분모에다 똑같이 곱해가지고 등식을 유지시켜주고, 그러니까 이제 이 등식은 c가 1보다 크냐 작냐 무관하게 성립하는데, 문제는 뭐 여기다가 극한을 취했을 때, 예? limit n이 한없이 커지는 극한을 취했을 때 이걸 f prime 제로로 해석할 수 있으려면 어찌해야 된다? C가 0과 1 사이에 있어야 된다. 그 얘기예요. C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 요 등식이 성립하는 것이죠. 그래야 0분의 f0 꼴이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얘는 1885인 거 우리가 앞에서 구했고, 그 다음에 얘는 limit의 변수에는 x와 무관하기 때문에 x분의 fx가 나와서 이때도 fx가 1885x가 된다는 것은 똑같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 그래서 그 이제 축차대입의 향연이라고 할까요? 이래저래 해가지고 축차대입을 뭐 결과적인 얘기인데 이 방향으로 대보고 저 방향으로 이제 상수를 대입했을 때 f prime 제로를 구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이 방향으로 저 방향으로 x를 살리면서 축차 대입을 했을 때 그 fx가 1885x인 걸 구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